까꿍. 칠 번 오늘 삼십구 번. When an overall silence, 전반적인 휴지가, 전반적인 전반적인 silence, 침묵, 고요 하는 거지. 그래서 음악과 관련돼서 휴지, 멈춤을 말하지. Appears, 나타날 때, on beats, 박자란 뜻이다. four and thirteen, 사박자와 열세 박자에서 전반적 휴지가 나타날 때, It is not because, 그것은 뭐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뭐 때문이 아니다. 이래. 아니다. 이러지. 때문이 아니다. 뭐 때문에. Each musician, each는 단수 명사를 데려오고 each of 복수 명사, 각 음악가가 is thinking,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다. 생각한다. 의도적이다 이런 말이에요. 의도적이다. 생각하는 것은 의도적이 아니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다. On beat four and thirteen, 사박과 십삼 박에서 I will rest. 좀 쉬야지. 아이고 쉬다 좀 하지 마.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다. In the West, 서양에서 an individual, 개인 composer, composer란 단어에서 R을 붙여서 사람이니까 작곡하다, 작곡가. 개인 작곡가는 writes the music, 음악을 쓴다. Long before, 오래전에, 오래, before 하면 전치 접속사니까 전에 <clears throat> 주동이 온다죠. It is performed, 그것이 연주되기 오래전에, 연주되다, 그죠? 연주되기 오래전에. 이 말은 역으로 말을 하면 작곡가가 음악을 작곡하고 나서 연주자들은 그 작곡을 보고 연주한다, 띵까띵까 한다 말이지. <clears throat> The patterns, 패턴과 and melody, 멜로디, we hear, 우리가 듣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빠져있죠. 우리가 듣는 그 패턴과 그 멜로디는 pre-planned, intended 중요하지. Pre-planned, 미리 계획되고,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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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된 단어지. Planned.
And 그리고 intended, 의도되어진 것이다. 의도된 단어가 된다. Some, 일부 African tribal 하면 부족의 단어지. Tribal. Music, 음악은. 자, 여기까지는 서양 음악. 다음부터는 일부 아프리카의 부족의 음악 이야기야. However, 그러나, 그러나 반대가 되지. Result, 어디에서 생겨난다. 이 음악은 어디에서 나온다. 어디에서 나온다. 그죠? 어디에서. Collaboration, 협동, 협력, 협연. 여기서는 연주와 관련됐기 때문에 collaboration, 협연에서 나온다. 협연. 무엇에 의한, 무엇에 의한. 연주자들에 의한 협연에서 나옵니다. On the spur, spur라면 박차. Of the moment, 그 순간에 즉석에서 이렇게 좀 되겠지. 얼떨결에 이런 말이 돼. 즉석에서, 얼떨결에, 얼떨결에 즉석에서 연주자들에 의해서 협연에서 나오게 된다. The pattern, 그 들려진 패턴, whether A or B, whether A or B. 여기서 whether과 A or B가 짝짓기로 A든 B든 이렇게 되겠지. They are silenced니까 그들이 휴지이든지 휴지이든 뭐 할 때 all players, 모든 연주자들이 rest, 쉰다. On the on a beat, 어느 한 박자에서 모든 연주자가 쉴 때 생기는 휴지이든지 혹은 아니면 the accented beat니까 강박이 되지. 강박. 강박이든지 간에 when all play together, 모든 연주자가, 연주자가 빠져있지. 연주자가 함께 연주하는 강박이든지 간에 그 들려진 패턴, 패턴. 주어 패턴. 이게 주어 S. 그리고 R 동사. 이게 동이 되지. 오, 와 이러노? 와 이러노?
동사. Not planned 기 나오지. 의도 계획되어진 것이 아니라 serendipitous, serendipitous 하면 우연히 얻은 것이었다. 계획된 것이 아니라 not A but B지. 뭐가 아니라 계획된 것이 아니라 아니라 serendipitous 하면 우연히 얻은 우연히 얻은 것이다. Rather 차라리 차라리 rather는 앞에 부정어를 잘 동반한다. 뭐가 아니라 차라리 뭐다. 그러면 여기도 부정이 있고 지금 주어진 이 글에서도 부정이 있다. 여기에 not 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not은 어디에 걸려있는 거야? not A but B에 걸려있는 거다. A가 아니라 B다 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not은 여기에 걸리는 게 아니다. 그래서 주어진 이 글에서 전반적인 휴지가 사 박과 십삼 박에서 나타날 때 거기선 각 음악가가 나는 여기서 좀 쉬어야지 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차라리 차라리 아니라 차라리 차라리 It occurs, 그것은 일어나고 있다. 무작위로 일어나고 있다. 뭐 할 때 as the patterns, 패턴들이 all the players, 모든 연주자들의 패턴이 converge, converge 하니까 한데 모아지다, 한데 모아지다. 오늘 한데 모아지다, converge, 한데 모아지다 이 뜻이지. 모아지다. 뭐 하는 것에 simultaneous 하면 동시의 휴식이지. 동시에 쉬는 곳에 쉬는 것에 한데 모아지게 될 때 그것이 무작위로 발생한다. 우연히 그 박 어느 시점에서 함께 쉬게 되더라. 그래서 정답은 바로 어디에? 삼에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전반적인 휴지가 사 박과 십삼 박에서 나타날 때 그것은 각 음악가가 여기서 쉬어야지, 이 박자에서 쉬어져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 의도된 것이 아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의도된 것이 아니다. 의도된 것이 아니다. 차라리 무엇이다. 의도된 것이 아니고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이런 의미가 돼. 그래서 삼에 들어가면서 차라리 그것은 무작위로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As the patterns of all the players, 모든 연주자들이 연주가 한데 모아질 때 a simultaneous rest니까 동시에 휴식에 한데 모아지게 될 때 무작위로 일어난 거다. The musicians, 음악가들은 probably 아마 as surprised as 놀라게 된다. 놀란다는 거지. 뭐만큼, 여기 as가 뭐만큼, 뭐만큼 그들의 청중만큼이나, 아이고 미안합니다. 청중만큼이나 놀라게 된다. 청중만큼 놀라게 된다. 청중만큼 놀라게 된다. 뭐 하고서 be surprised to가 되지. 듣고서 되겠네. 듣고서. 무엇을 듣고서? 무엇을 듣고서 놀라? The silence, 휴지를 듣고서. At beats four and thirteen, 사 박과 십삼 박에서. Surely, 확실히. That surprise, 그 놀라움은 어디 있나? 놀라움은 얘기 드렸지. 그 놀라움은 is one, 하나이다. Of 중 하나이다. The joys, 기쁨 들 중 하나이다. Tribe, 부족의 musicians, 음악가들이 experience, 경험하는 그런 즐거움 중 하나이다. In ing, 뭐 할 때, in ing, 뭐 할 때, on ing, 뭐 하자마자 by ing, 뭐 함으로써, in ing, 뭐 할 때 만드는데, 무엇을? 그들의 음악을 만드는데. 간단히 정리하면 서양의 음악은 의도되고 계획되어진 음악이지만 일부 아프리카 부족의 음악은, 음악은 우연히 계획되지 않는 무작위로 일어난다. 여기서 서양과 일부 아프리카 부족 음악의 연주의 차이. 서양 음악의 특성은 계획되고 계획되고 의도되어졌다. 그러나 일부 아프리카 부족의 음악의 특성은 협연의 결과나 무작위 우연히 얻은 것, 즉흥적인 어떤 결과로 일어난다. 간단히 정리되겠죠? 이렇게 하면 머릿속에 쏙 들어간다.